아가서 1장에 보면은요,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다. 네 기름이 향기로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한다 그랬어요. 이 아가서는 솔로몬의 아가라 그랬습니다. 솔로몬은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그렇죠? 아가란 얘기는 정말 노래 중에 노래라 그랬어요. 찬양 중에 찬양. 이것이 가장 위대한 거예요, 이 세상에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한번 찾아보십시오. 열왕기상 4장 한번 보세요. 열왕기상 4장에 보면 29절부터 34절까지 읽겠습니다. 29절부터 34절. 네, 시작. 이때 당시에 솔로몬보다 지혜로운 사람이 없어요. 게다가 뭐라고요? 29절 보니까 넓은 마음까지 있었대요. 31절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요. 그가 잠언 3000가지를 말하고, 이 얘기는요, 배운 게 아니에요. 주님이 알게 하신 거란 말이에요. 주님이 초자연적으로. 게다가 그의 노래는 뭐라고요? 1005편이에요. 초목에 대해서, 예? 짐승에 대해서, 새에 대해서, 기어다니는 것에 대해서, 물고기에 대해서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솔로몬은. 근데 그것보다 가장 뛰어난 것 중에 뛰어난 거는 뭐라고요? 아가. 노래 중에 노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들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게 정말 노래 중에 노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것을 갖다 놔도 가장 아름답고 가장 좋은 것, 가장 찬양할 만한 것은 하나님의 형상인 이 인간들이 하나님을 뭐라고요? 찬양하는 거예요. 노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노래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는 거고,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노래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당신의 신부로 만드시는 것. 하나님의 신부가 돼야 되는 게 얼마나 위대한 건지에 대한 얘기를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지혜로운 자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박사들에게 배우기를 원하잖아요. 그들은 우리보다 뛰어난 지식을 갖고 있으니까. 어떤 전문가들에게 우리가 배워야 되잖아요. 그들은 우리보다 뛰어난 지식을 갖고 있잖아요. 근데 그들보다도 가장 뛰어난 자가 누구라고요? 솔로몬. 그 솔로몬이 얘기한 얘기를 들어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들어라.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술람미 여인이 이렇게 고백해요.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낫다. 포도주보다 낫다라고 얘기한 건요, 포도주는 가장 근본적으로 사실은 그 음료랑 똑같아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왜냐하면 석회가 많이 나고 물이 귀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 음료만이 아니고요, 약으로도 썼단 말이에요. 또 가장 중요한 건 포도주는요, 잔치할 때 썼어요.
결혼잔치 할 때. 결혼잔치하는 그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잔치, 아름다운 잔치를 하는 것보다 솔로몬 당신의 나에게 입맞추는 게 가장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다, 이 얘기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술람미 여인이. 누가? 솔로몬을 사랑하는 그 성도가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아름답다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이, 야, 나는 돈을 원하는 게 아니야. 나는 나를 위해서 봉사를 원하는 게 아니야. 네가 나를 위해서 하면 얼마나 뭐 많은 것을 하겠냐. 그렇지 않나요? 나를 얼마나 즐겁게 하겠어요. 우리는 자녀들이 추석이나 명절이나 아니면 월급 탔다고 용돈을 주면 기쁘고 행복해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수억 원, 수천억을 바친다 하는데 그걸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다른 게 아니라고. 뭐라고요? 정말 사랑하는데 주님의 입맞춤이 세상의 어떤 기쁨보다도 저는 행복해요. 아멘? 나를 사랑해 주세요. 내가 당신을 그렇게 사랑하고 싶습니다. 왜요? 여러분, 입맞춤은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대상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의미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사랑하듯이 나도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입맞추는 거라고요. 근데 우리는 그 사랑이 일방적인 것만 생각하니까 그 사랑이 완전해지지 않는 거예요. 그분을 사랑하는 게 정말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일방적으로 주님이 나에게 사랑해 주기만을 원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내 마음은 딴 데가 있잖아요. 내 마음은 또 나를 만족해 줄 어떤 대상을 찾고 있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그게 인간이잖아요. 주님의 사랑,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구원해 주신 건 너무 감사한데, 주님 근데 왜 돈은 안 줘요? 나를 구원해 주신 건 너무 감사해서 그 은혜를 내가 소유하고 있지만 또 뭐요? 누군가 나를 이 세상에서 즐겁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주고 편리하게 해주고, 그죠? 부자로 만들 누군가를 우리는 또 뭐하고? 동경하고 있잖아요. 저만 그렇습니까? 그러고 싶지 않아도 그러잖아요. 근데 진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어떤 즐거움보다, 세상의 어떤 쾌락보다 주님이 나에게 입맞추는 걸 가장 행복하게 하고 내가 당신께 입맞추는 걸 가장 행복하게 여기는 사람. 그건 주님은 가장 원하신다는 거예요. 가장. 주님 항상 지금껏 짝사랑을 해왔어요. 근데 여러분, 짝사랑해서 여전히 짝사랑 끝나지 않고요. 그 사랑을 받아주지 않는 사람들은요, 그 사랑이 엄청난 질투를 일으켜서 세상을 심판하는 거예요. 그 날이 다가오고 있다. 그 날이. 사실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핵심은요, 1장 3절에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여러분, 처녀들만 주님을 사랑합니다. 참 신기해요. 하나님의 음녀들은 사랑하지 않았어요. 음녀들은 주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내가 음녀였는데 그 죄를 깨닫고 난 죄 많은 여자, 이런 사람들은 주를 사랑했어요. 왜요? 세상을 사랑하다 보니까 정말 세상에 가치 없는 사랑이라는 걸 깨닫고 허무함을 깨닫고 주를 찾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봐봐요. 음탕한 고멜은 창녀였는데 호세아가 데려다가 사서 결혼을 했어요. 아이를 낳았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다시 또 세상을 향해 가잖아요. 신기할 정도로. 그 은혜를 저버리고 가죠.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잖아요. 그분의 사랑을 누리잖아요. 그런데 외부 환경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앞으로는 먹고 사는 문제예요, 여러분. 앞으로 먹고 사는 문제. 그러니 그 먹고 사는 것, 그 명예 권력 때문에요. 그 비리가 가득해도 그 자를 추종하는 거예요. 앞으로는 더욱더 그렇게 많을 겁니다. 앞으로는. 왜요? 처녀들이 아니었어요. 큰 음녀 밑에 있는 음녀이기 때문에. 일단 계시록 18장에 보면 이제는 큰 권세를 가진 천사가 와서요. 이 세상에 있는 큰 성 바벨론을 향해서 무너졌다, 무너졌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귀신의 처소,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 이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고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와 더불어 그 사치의 세력을 뭐라고요? 치부했어요. 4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받을 재앙은 정해졌다니까 내 백성들은 제발 뭐라고요? 예, 거기서 나와라. 알겠습니까? 그 세상에서 나와라. 포도주인데요. 세상을 사랑하게 하는, 하나님을 저버리게 하는 진노의 포도주잖아요. 진노의 포도주. 하나님과 나 사이의 결혼식의 포도주가 아닌 세상과 나와의 관계에서 즐기는 포도주요. 그 포도주를 말미암아 다 술 취하게 만들었어요. 봐요. 두 가지잖아요. 3절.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뭐라고요? 음행하였고 봐요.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뭐라고요? 치부하였도다라고 얘기하죠. 음행과 뭐라고요? 치부는 같이 가는 거예요. 세상을 사랑하는 것 같고요. 그 세상에 사랑하기 때문에 사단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뭐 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돈을 주는 거죠. 봐요. 5절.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뭐라고요? 기억하셨기 때문에 분명하게 심판하세요.
분명하게. 19장 보십시오. 이 시대 바벨론은 무너졌어요. 18장이. 무너뜨리고 난 다음에 주님이 뭐라 그래요? 19장. 이 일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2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심판은 참되고 의로워요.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라고 얘기하죠. 이 음행이라는 단어가요, 포르네이아예요. 이 단어에서 포르노가 온 거예요. 이 헬라어 이 단어에서. 그 음행으로 땅을, 땅이라고 여기 표현할 때는 사람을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 큰 음녀를 포르네 그래요. 창녀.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다. 그러니까 수많은 성도들을 죽인 거죠. 정치적인 이유, 경제적인 이유, 종교적인 이유. 세 가지는요, 통합될 수밖에 없어요. 이 세 가지는. 알겠습니까? 본격적으로. 다 편리하다고 얘기하겠지. 19장 7절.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뭐라고요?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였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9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자. 전능하신 하나님 이젠 통치하신다. 그에게 영광 돼서, 왜냐하면 어린 양 예수와 그의 아내 성도들이 이제는 혼인, 결혼할 준비, 결혼할 때가 돼서 뭐라고요? 그 성도들이 신부가 되었기 때문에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다. 이제 뭐만 남았다? 혼인. 그래서 그 혼인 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다라고 얘기할 때요, 들러리가 아니고요, 모두 다 신부가 된 사람들을 뭐라고요? 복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라고 얘기해요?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러잖아요. 이제 뭐예요? 처녀들이 아내가 될 수 있도록 준비가 됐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뭐라고요? 처녀들이 아내가 될 수 있도록 뭐 했다? 준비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가서 그 문장 보겠습니다. 1장 3절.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솔로몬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처녀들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알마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처녀 얘기하면 많이 나오는 데가 에스더죠. 그 에스더를 잠깐 갔다가 오겠습니다. 에스더를 한번 봐봐요. 에스더에 보면 버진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메이드라는 얘기는 나오는데 여기 한번 봐봐요. 에스더에 보면 이런 얘기예요. 왕은 와스디가 이제 피해를 당하고요. 다시 왕비를 뽑아야 되는데 2장 2절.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이렇게 나오죠. 영어 성경에는 버진이라고 나와요. 근데 히브리어는 베툴라예요. 자, 이 의미는 뭐냐면 사실은 진짜 버진은 처녀거든요. 남자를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사실 히브리어는요, 이게 지금 논란이 있는 거 있어요. 이거는 사실은 처녀인데 결혼 적령기의 젊은 여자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남자를 알고 모르고의 부분이 아니에요, 사실은. 아시겠습니까? 결혼 적령기에 뭐라고요? 젊은 여자. 제일 많이 이 베툴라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쓰여졌어요. 근데 남자를 알고 모르고에 대한 부분들은 아니에요. 알았는지 모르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논하지 않아요. 여기서 말하는 처녀는 그냥 젊은 처녀들이에요. 결혼할 수 있는. 근데 여기 한번 봐봐요. 2장에 보면 이런 얘기가 또 나와요. 9절. 헤개가 이 처녀를 보고 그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고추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 옮기더라 나오죠. 헤개가 이 처녀가 누구죠? 이거 에스더예요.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이 처녀 에스더는 나라 그래갖고요. 그냥 젊은 소녀를 얘기해요. 좀 다르다고. 뭔지 알겠죠? 젊은 소녀예요. 말 그대로 젊은 소녀니까 결혼할 수 있죠. 젊은 아이니까. 베툴라랑 분명히 좀 다르다. 근데 우리 아가서로 다시 되돌아가. 제가 원어를 잘 알아서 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메시지를 깨달으라고 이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저도 찾아보지 않으면 어떻게 알겠어요? 저는 솔로몬이 아니에요. 찾아보지 않으면 어떻게 알겠어요? 봐요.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한다? 젊은 여자죠. 근데 이 알마라는 단어는요, 우리 창세기 24장 43절 보겠습니다. 24장. 이 알마라는 단어는 성경에 딱 7번밖에 안 나와요. 7번. 그래서 중요합니다. 몇 번밖에 안 나온다고요? 7번밖에 안 나와요. 24장 43절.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누구죠? 나중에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되죠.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잖아요. 그렇죠? 이 젊은 여자는 진짜 젊은 여자여야 돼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순결한 여자여야 된다. 그래서 알마라는 단어는 처녀성에 대해 관계된 얘기예요. 베툴라는 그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알마는 무조건 이 사람은 처녀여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남자를 한 번도 알면 안 되는 여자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어. 이사야 한번 볼까요? 7장 14절. 유명한 얘기잖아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동정녀라고 얘기하죠. 알겠습니까? 우리 마리아가 남자를 알지 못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라고 해요? 예수가 구세주인데 그 여자는 뭐라고 태어나요? 동정녀에게서 태어난다 라고 성경에 정확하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럼 봐요. 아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가서 1장 3절. 내 기름이 향기로워. 이 얘기는 좀 더 나중에 또 얘기해야 될 부분이에요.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한다. 처녀들만, 이 처녀라고 얘기하는 건요, 지금 우리로 얘기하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순수하게 주님만 사랑하는 사람들, 아시겠죠? 아멘? 그들만 주님을 사랑하게 돼 있다. 그들만 신부가 될 수밖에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는 룻도 나오잖아요. 사별했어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다시 처녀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을 사랑했어. 세상 남편이 마귀였어. 내 안에서 그를 제거했어. 이 남편이 내 남편이 아니고 예수님만 오직 내 남편이야. 아시겠죠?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처녀가 되는 거예요. 알마. 이해하셨어요? 그럼 저와 지금 여러분이 세상을 버리고 세상을 사랑했던 것들을 버리고 오직 이제 누구만을 사랑하게 되면, 예수만을 사랑하게 되면 그게 알마가 되는데, 그런데 세상을 버렸고 예수만을 사랑했더니, 솔로몬만 사랑했더니 솔로몬에게서 나오는 그 향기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것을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내 평생 누구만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솔로몬만. 내 쏟은 향기름이 얼마나 아름다우면요, 너만 나에게 입을 맞춰줘. 세상에 어떤 누구도 필요 없어. 솔로몬 당신만 내게 입 맞춰줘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라고. 왜요? 가장 소중하니까. 그 사랑을. 왜? 거기에서 나오는 그 향기가 그 처녀들을 뭐예요? 매료시킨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 가치를 누구만 안다? 그죠? 세상을 등진 처녀들만 안다. 처녀들. 그 처녀들이 뭐라고요? 아내가 되는 거예요. 여전히 음탕한 고멜은 다시 또 세상을 갔어요. 기회를 줬는데 세상에 갔어요. 처녀가 돼, 알마가 될 수 있었는데 불구하고 뭐라고요? 다시 음녀가 됐잖아요. 그런 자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교회 안에. 안 그래요? 가끔 가다 보면 뭐가 있어요? 열심히 예수 믿다가 복 안 준다고 불교 가서 중이 되는 사람들도 있다. 예수 믿다가 복 안 줘도 남녀관계 믿는 사람도 있고. 처녀가 되셔야 돼요. 아멘? 세상을 등진. 그래야 주님의 가치를 알아요. 주님의 가치를 알려고 우리가 혼합된 상태에서 몸부림치기에 정말 그 가치를 100% 알 수 없는 거라. 먼저 뭐라고요? 세상을 등지셔야 돼요. 세상을 끊어야 됩니다. 세상에 주는 쾌락을 끊지 않고는 그분의 진가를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분의 그 진가를.
세상의 진노의 포도주와 주님께서 순수하게 주는 그 포도주와 섞여 있어 갖고요. 진짜 포도주의 맛을 모르는 거예요. 진짜 포도주보다 더 좋은 맛을 우리가 모르는 거라고. 왜요? 그분의 사랑을 100% 알 수 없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사랑을. 근데 여러분, 세상과 등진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 십자가의 사랑을 너무 알고 싶어서, 너무 알고 싶어서 십자가를 다시 지잖아요. 네, 그것만 그 십자가 사랑을 깨달을 수 있으니까. 아멘? 근데 그 자들이 누구라고요? 처녀들. 여러분, 과거에 귀신 일곱 귀신 들려서 괜찮아요. 왜요? 그 사람은 다시 처녀가 됐어요. 막달라 마리아. 죄 많은 창녀였다고요? 괜찮아요. 다시 뭐 했다고요? 네. 주님 앞에 그 향유를 쏟은 사랑의 주인공이 됐어요. 삭개오, 괜찮아요. 세상을 사랑했기 때문에 돈을 그렇게 긁어 모았어요. 그렇죠? 괜찮아요. 다시 뭐라고요? 그 세상을 버리고 미리 준비를 했죠. 예수님 오면 난 이렇게 할 것이다. 예수님 앞에 고백했잖아요. 그러나 뭐라고요? 구원이 삭개오에게 임하지 않습니까? 세리 마태요? 괜찮아요. 과거 다 버리고 누굴 쫓았어요? 주를 쫓았잖아요. 그들은 뭐가 된 거예요? 처녀가 됐어요. 다시 처녀가 됐다가 십자가 죽으심 때문에 다시 음녀로 갈 뻔하다가 뭐 했어요? 회개하고 다시 처녀가 됐잖아요. 우리는 이래야 된다고요. 그런 순간순간 세상을 사랑할 때가 있죠. 다시 회개하고 세상을 다시 끊고 누구만을 원해야 돼요? 그 솔로몬만, 그분의 사랑만. 그럼 다시 우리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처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분만의 사랑을 갈망하고 추구할 때 우리는 계시록 19장에 있는 것처럼 마지막에 그분의 뭐가 되는 거예요? 아내가 되는 거죠. 그 음녀들은 심판을 받는데 우리들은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그분의 순전한 아내들이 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처녀들만 주를 사랑하게 돼 있어요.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에 등진 그 처녀들만 그 사랑의 진가를 알게 돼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꼭 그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추구하고 그 사랑에 목말라 하는, 갈증을 느끼는, 배고파하는 그런 성도된 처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과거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이제는 내가 세상을 사랑했다면 하나님, 이제 내가 회개하고 이제 주님만 사랑하겠습니다. 주님의 입맞춤만 그리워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다시 내 옛 남편 사단을 십자가로 쳐 죽였사오니 이제 내 새로운 남편 그 남편을 추구할 충분한 이유가 되었습니다. 아버지만을 사모하겠습니다. 아버지만을 추구하는, 신랑만 추구하는 그런 순전한 처녀가 되어서 주님의 아내가 되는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옛 남편인 세상 사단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들과 결별하며 예언하며 이제는 진짜 내 남편 그 주님을 찾고 추구하기에 내가 세상의 정결한 처녀로서 주님의 사랑에 목마르며 주님의 입맞춤에 화답하는 귀한 주님을 사모하는 순전한 처녀로 아내가 될 준비를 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